오늘은요, 이거예요. 좀보이드예요. 아, 조용히 하세요. 협, 협동, 협동 기능 필요 없음. 혼자 할 거임. 자, 게임 배우기부터 들어갈게요. 아, 그래픽 뭐야, 이거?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여서. 아, 조작감 개 조트고요. 야, 좀비가 야채도 먹네. 자, 아, 으! 으! 누가 집에 들어온 것 같은데? 저기요. 아! 어떡하지? 응, 뒷문으로 나가면 돼. 이 게임 목표가 뭐임? 죽는 게 엔딩이라고? 어, 절대 안 죽어서 엔딩 안 봐야지. 뭐임 이거? 졸림? 졸리대. 아니, 좀비 상황에서 잠이 와? 집이다, 집. 아! 깜짝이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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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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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아, 미친, 긁힘. 아, 미친! 아! 아! 미친, 아! 아! 뭐, 오케이, 오케이 하라고, 오케이 하라고! 아, 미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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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안 움직여져! 아! 아! 아, 교대로 뭐 하는 거임? 아, 저 이거 조작감 쓰레기다, 진짜. 아, 안 돼! 아, 안 돼! 아, <laughs> 갑자기 죽었어. 아니! 나 뭐야, 좀비 된 거임? 좀비에게 덜 발견됩니다. 들어가죠? 어, 푸드마켓? 여기 음식 많을 것 같은데? 아, 안 가도 되겠어요. 어, 냉장고 털자. 아! 뭐임? 왜, 왜 난 거임? 아무것도 없는데요? 망했다. 망했다. 아, 망했다. 망했어요. 아! 아! 열어! 열라고! 창문 열라고!
넌 못 지나간다.
아, 미친. 아! 아! 아, 미친! 아, 너무, 너무 좁아. <laughs> 아, 씨발.
아, 창문 열라고 왜 안 열려, 창문. 아. 키케미치 삼 세. 자르반 삼 세랑 동갑이죠? 자동차를 해킹해볼게요. 아, 좀도둑이니까 이 정도 할 수 있겠... 음... 전체적으로 무난하네요. 아, 잘 봤습니다. 이제 어떡하지? <laughs> 아씨. 아, 어떡하죠? 창문, 창문을 부시죠? 이 차는 이제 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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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어떡함? 어떡하지? 어, 함정 일자. 일단 책을 읽고 있는 건가요? 아, 뭔 마크포예요. 얘 오래 살아남을 거야. 원래 이렇게 좀 상처 입은 과일이 맛있어. 아, 뭐 좀비 입장에서 개맛있음. 어, 나 책 읽을 거야. 수고해. 내가 다음날 죽더라도 책 한 권은 읽고 간다. 뭔 소림? 누구야, 누구야? 아! 뭐야? 아, 모임! 아씨. <laughs> 아, 책 읽다 죽었네, 이거. 아. 아니, 이거 대체 어떻게 버텨야 되는 거임? 아, 이거 어딜 가도 좀비가 너무 많잖음. 위협, 위협하기. 가라 했어. 가라 했어. 가라고. 오면 찌른다. 진짜임. 진짜 오면 찌를 거임. 아. <laughs> 야, 이런 평화로운 좀보이드가 있어도 돼? 아, 너무 외곽으로 왔더니 보이는 게 숲이랑 집밖에 없어. 나 되게 낭만 있는 기타리스트 같다. 지금 들, 듣는 사람은 나밖에 없고 좀비도 없는데 그런 와중에도 낭만을 찾는 그런 예술가. 우울증 오백 배라니. 아니야, 이런 애들은 보통 행복해야 한다고 혼자 있어도. 근데 보통 자살함. 아, 기타 가방에 뭐 들어있냐면요. 감자통조림, 건전지, 담배. 담배 이거 낭만 있네.
아! 깜짝이야! <laughs> 안 되겠다. 숲으로 도망치기 전법한다. 좀비 없는 세상으로 다시 왔어. 숲이 저를 지켜줘요. 막 몬스터도 따돌리게 해주고. 에이, 숲에가 좀, 숲에 좀비가 어딨어요. 숲은 피톤치드 나와서 좀비 못 들어감.
뭔 개소리야!
평화롭다, 평화로워. 목마르면 그냥 저, 하늘 보고 입 벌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님? 도로다! 아! 오직 숲만이 나를 안전하게 해줘. 야, 바닥에서 잠자자. 낭만이지. 헉, 잠만! 아, 여러분 화면이 까매요. 빗물 담는 것 같아. 안 되겠다. 아! 아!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요? 어디 있는데? 좀비가 어디 있는데? 안 보인다고요. 아! 어디 있는데? 아침이 밝아온다. 아침이 밝아온다. 야, 너무 급해서 더 내려와 버림. <laughs> 나 이제 배고파서 도시로 가야 돼. 나 밥 먹어야 돼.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비타민이라도 먹어. 그냥 좀만 힘내봐. 걸어가면 돼. 위에 있는 집까지 걸어가면 돼. 집 위는 안, 안전해. 개머네. 내가 원하는 그 건물이. 아니, 괜찮아. 할 수 있어. 다리를 멈추지 마. 영원히 움직여. <laughs> 아빠, 얼마나 더 가야 돼? 어, 거의 다 왔어. 아빠, 얼마나 더 가야 돼? 어, 여기만 지나면 돼. 아! 어! 잘못 누름, 잘못 누름, 잘못 누름. 아, 잘못 눌러서 큐 누름. 아! 결국 나를 반겨주는 건 이 강가밖에 없어. 아, 이거, 이걸 다 걸어, 이걸 다 걸어 다녔어요, 여러분. 이만큼을 걸어 다녔다고요, 차가 없어서. 일단 숲으로 피해, 숲으로 가. 숲으로 가, 숲으로 가! 더 이상 치지직은 안전하지 않아. 숲으로 가야 돼. 아, 뭔 치지직 운영자임. 치지직 짱. 치지직 최고예요. 나 지금 진심이야. 나, 사, 나 살아남고 싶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어떡함? 어떻게 해야 됨? 일단 밥이라도 줄까? 자고 일어나면 죽을 것 같으니까 안 자면 돼. 안 자면 됨.
뭐였지? 뭔 소리지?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어디예요? <laughs> 티배깅? 바로 티배깅? 아, 담배, 어. 어, 담배나 펴야겠다.
아, 담배 개맛있고. 오호. 네가 내 마지막 친구라고. 가자. 가라! 아! 내가 짐. 아이, 미친. <laughs> 야, 열, 십오 일? 개 많이 살았네? 아, 이게 편해지는 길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재밌었습니다. 어, 움직인다. 어, 얘 숲으로 간다. 본능이 남아있나봐.